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5 English입니다. 오늘은 피로, 피곤 이렇게 명사로 제목을 붙인 세 편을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Exhaust, fatigue, tired. 어떻게 다를까요? 오늘 내용 자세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다 마음에 드신다, 주변인 꼭 알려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알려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확인 부탁드립니다. 먼저 fatigue, 주로 명사로 쓰이는데요. 장기적입니다. 오래 간다는 얘기죠. 강렬한 그런 강도가 느껴지고요. fatigue가 발생하면 일을 하기 싫어요. 동기가 확 저하돼 버리죠. 그리고 너무 피곤하면 잠도 잘 안 오잖아요. 수면에 어려움이 느껴집니다. 그럼 exhaust 혹은 exhaustion 명사로는 그렇게 되는데요. 너무 피곤합니다. 몸의 에너지를 완전히 다 써버리는 그런 느낌이죠. 그러다 보니까 남은 것이 없습니다. 이 경우는 정말 피곤하다라는 그러한 의미로도 쓸 수 있고요. 내가 가진 가능성, 옵션 등을 다 써버렸다. 그래서 남은 게 없다. 이러한 느낌으로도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일반적인 표현인데요. tired. 만약 내가 누구를 피곤하게 하면 tiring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냥 피로입니다. 자고 나면 또는 쉬고 나면 해결되는 그렇게 큰 엄청난 문제가 되는 피로는 아닙니다. 이렇게 단순하게 의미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피로하다, 피곤하다 할 때도 정도가 있겠죠. 그 정도에 따라서 내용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예문을 통해서 오늘 내용 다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I feel fatigue in my eyes. 나는 내 눈에서 피로를 느낀다. 눈이 피로하다는 내용이죠. 예를 들어 컴퓨터를 너무 많이 본다. 요즘 스마트폰, 그 조그만 화면 계속 보고 있다. 눈이 피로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나중에는 멀리 봐도 상쾌하지도 않고 그러한 장기적 피로가 계속된다라는 느낌이죠. Some side effects include fatigue. 일부 부작용은 피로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부작용, side effect, effect가 영향이잖아요. 인과관계에 따른 결과지만 그것에 영향이 있는데 그 옆에 어떠한 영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부작용 이렇게 표현하죠. 감기를 치료하려고 감기약을 먹었는데 발가락이 가렵다. 부작용이죠. 예를 들어 그런 거죠. 일부 부작용은 피로가 포함된다, 동반된다. Decision fatigue can influence impulse purchases. 의사결정 피로는 impulse purchases를 영향을 끼칠 수 있다. Decision fatigue라는 것은 주변에 결정할 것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에이 될 대로 되라, 그냥 아무거나 결정하자 이렇게 된다는 느낌이죠. 그것은 influence, 과거 강의에서 다루었는데요.
영향을 끼치다. 그런데 직접적 영향보다는 간접적 영향을 끼친다. 이렇게 이해되죠. 그럼 impulse purchases. Purchase는 구매라는 표현이죠. Buy라는 표현과 비슷하게 쓸 수 있는데요. 그럼 impulse. 우리가 pulse가 맥박이죠. 맥박과 맥박이 뛰는 사이에 뭐 저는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남성분들이 아마 70에서 80회 1분에 그렇게 뛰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성분들은 한 90회 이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맥박과 맥박이 뛰는 사이에 결정을 해버린다. 그러한 내용입니다. 원래는 in pulse, 맥박과 맥박 안에. 그런데 P가 발음이 입술이 두 개가 붙었다 떨어지기 때문에 M, P 이런 식으로 잘 어울리죠. Impulse, N이 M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충동 구매 이렇게 표현하고요. Buy something on impulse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그래서 의사결정 피로는 충동 구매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 He finished the race exhausted. 그는 경기를 끝냈습니다. 레이스니까 달리기죠. 달리기를 끝냈는데 혹은 달리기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선거전, 선거가 언제 열렸는데 그 전 2달 동안 정말 열심히 노력했다. 그때도 레이스를 할 수 있죠. 좌우간 끝났는데 그때 상태가 exhausted입니다. 저 이어붙이기라는 제목으로 나눈 내용에서 이미 다루었는데요. 쭉 진행하다가 그냥 끝에 이어붙이는 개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선거가 끝났는데 혹은 레이스, 경기가 끝났는데 기진맥진했다. 몸에 남은 힘 하나도 없었다. Some crops exhaust soil. 일부 곡물은 토양을 기진맥진하게 한다. 그래서 토양이 힘들어 죽겠다. 그 내용이 원래 영어입니다. 하지만 토양의 영양분이 소실되고 그 곡물이 쓰는 영양분은 완전 고갈되는 거죠. 그러한 느낌이 이 문장에서 전달이 됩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장 간단하게 다루었는데요. Why does flying make you tired? 왜 비행하는 것이 널 피곤하게 만드냐? 뭐 그거야 원인은 여러 가지 있겠죠. 저건 문장만으로 보자면 make you, 너를 만드는데 그때 상태가 피곤해진 상태 이렇게 되죠. 그래서 왜 비행하는 것이 너를 피곤하게 만드느냐 이렇게 이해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피로 세 가지 단어 다루었습니다. Fatigue, exhaust, 그리고 tired. 이 표현을 통해서 앞으로 피로한 상황을 말씀하실 때 구분하시면 좋겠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빠르다. 영어의 표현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물론 더 있겠죠. Fast와 quick. 어떻게 다를까요? 다음 시간에 자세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